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1장 20절에서 33절까지를 봉독하겠습니다. 잠언 1장 20절. 지혜가 길거리에서 부르며 광장에서 소리를 높이며 시끄러운 <clears throat> 골목에서 소리를 지르며 성문 어귀와 성중에서 그 소리를 발하여 이르되 너희 어리석은 자들은 어리석음을 좋아하며 거만한 자들은 거만을 기뻐하며 미련한 자들은 지식을 미워하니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내가 불렀으나 너희가 듣기 싫어하였고 내가 손을 폈으나 돌아보는 자가 없었고 <clears throat> 도리어 나의 모든 교훈을 멸시하며 나의 책망을 받지 아니하였은즉 너희가 재앙을 만날 때에 내가 웃을 것이며 너희에게 두려움이 임할 때에 내가 비웃으리라. 너희의 두려움이 강풍같이 임하겠고 너희의 재앙이 폭풍같이 이르겠고 너희에게 근심과 슬픔이 임하리니 그때에 너희가 나를 부르리라. 그래도 내가 대답하지 아니하겠고 부지런히 나를 찾으리라. 그래도 나를 만나지 못하리니 대저 너희가 지식을 미워하며 여호와 경외하기를 즐거워하지 아니하며 나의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나의 모든 책망을 업신여겼음이니라. 그러므로 자기 행위의 열매를 먹으며 자기 꾀에 배부르리라. 어리석은 자의 퇴보는 자기를 죽이며 미련한 자의 안일은 자기를 멸망시키려니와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아멘. <clears throat> 예, 오늘 잠언 1장 20절에서 33절의 말씀은 지혜가 곧 사람과 같이 우리를 부르고 또 우리에게 말을 한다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혜라는 것은 누구의 지혜가 아니라 참 지혜는 곧 우리 주님이신 것입니다. 그래, 지혜가 곧 그 사람과 같이 부르고 말을 하고 우리를 찾고 말씀을 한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주님을 가리켜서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 그 말씀은 곧 하나님이요, 그가 없이 지은 것이 하나도 없고 그가 곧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에게 오셨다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20절에도 말씀하시기를 지혜가 길거리에서 부르며 광장에서 소리를 높이며 시끄러운 길목에서 소리를 지르며 성문 어귀와 성중에서 그 소리를 발하여 이르되. 예, 그래서요, 지혜가 길거리에서 우리를 부르고 또 광장에서 소리를 높이 부른다. 예, 이것은 우리 주님은 자신을 숨어가지고 나를 찾으라, 나 찾아봐라, 숨어있는 주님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자신이 먼저 지혜가 되셔서 우리를 찾아왔다는 것이에요. 숨어 계신 것이 아니라 숨어서 또 나 찾아봐라 하는 것이 아니고 주님은 지혜가 되어 주셔서 우리에게 먼저 찾아오신다는 것이죠. 또 오시기를 원하시고 자기가 나타나기를 오히려 바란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작은 소리로 어디 안 보이는 곳에서 우리를 부르고 그렇게 말을 하고 오직 지극히 적은 사람 소수에게만 알려지려고 하는 그런 주님이 아니다. 오히려 주님은 크게 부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나 다 다니는 길거리에서 부르고 광장에서 소리를 높인다는 것이에요. 누구나 다 주님께 오라는 것이에요. 주님은 자신을 완전히 드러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21절에도 시끄러운 길목에서 소리를 지르고 성문 어귀와 성중에서 그 소리를 발하여 이르되. 예, 그래서 이 말은 누구든지 다 <clears throat> 듣고자 하면 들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귀만 열면은 다 듣게끔 아주 길목에서 성문 어귀에서 성중에서 크게 소리를 지르고 소리를 발하여서 말씀을 하시는 주님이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주님은 먼저 우리에게 찾아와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에게 오시고 우리 주님은 지혜로서 또 우리에게 오시고 언제든지 우리를 우리에게 자신을 나타낸다 하는 것이죠. 예, 그래서요, 우리 사도행전 26장 26절 같은데요. 사도행전 26장 26절 같은데 바울이 아그립바에게 우리 주님에 대해서 말씀을 할 때에 왕께서는 이 일을 아시기로 내가 왕께 담대히 말하노니 이 일에 하나라도 아시지 못함이 없는 줄을 아나이다. 이 일은 한쪽 구석에서 행한 것이 아니니이다. 그러니까 이미 다 들었는데 그것을 받으면은 누구든지 다 가질 수가 있는 것이 그 복음이고, 또 누구든지 자기가 다 들었으니까 자기가 영접하기만 하면 모실 수 있는 분이 우리 주님이시다는 것이에요. 왕께서는 이 일을 아시기로 내가 왕께 담대히 말하노니 이 일에 하나라도 아시지 못함이 없는 줄을 믿나이다. 다 그 아그립바 왕도 그 당시에 그 주님이 하신 일을 다 들어서 알고 있는 것입니다. 다만 받지 않았어요. 자기가 주님을 영접하지 않았고 다 알고 들었지만은 자기가 그것을 믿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일은 한쪽 구석에서 행한 것이 아닙니다. 한쪽 구석에서 우리 주님은 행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clears throat> 예, 그런데요, 22절에 너희의 어리석은 자들은 어리석음을 좋아하며 거만한 자들은 거만을 기뻐하며 미련한 자들은 지식을 미워하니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예, 그러니까 다 듣고도 다 받을 수 있어도 다 알아도 그들이 믿지 않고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고 그것을 좋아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혜가 함께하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23절에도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가 나의 영으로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예, 그래서요, 여기서는 또다시 보라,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예, 그래서요, 우리 주님은 또한 영으로까지도 우리에게 또 오신다는 것이에요. 우리 주님께서는 육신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셨을 뿐만 아니라 영으로서 또한 우리에게 와서 말씀을 하시고 지혜를 가르쳐 주신다는 것이에요. 예, 그 말은요, 영으로 우리에게 부어준다는 말은 어디든지 이제 또 말씀을 한다는 것이에요. 어디에 있든지 우리에게 말씀을 영으로서 해준다. 그 영은 어디에든지 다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보라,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이 말은 영은 어디든지 있는 것이 영이기 때문에 어디에서든지 너희가 듣고자 하고 원하고 좋아하기만 하면 다 말씀을 한다. 예, 그래서요, 우리 요한복음 16장 7절에 우리 예수님께서요, 요한복음 16장 7절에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 보이리라. 그래서요, 육신으로 오신 우리 예수님께서는요, 이제 실상을 말한다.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고, 내가 떠나가면은 보혜사가 성령이 오셔서 어디든지 너희에게 말씀을 하고 진리를 가르쳐주고 지혜를 알게 할 테니까 내가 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하는 것이에요. 육신으로 주님께서 계시면은요, 어디에 있든지 우리와 함께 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영으로서 우리에게 오시면 보혜사가 되어서 어디든지 우리를 돕는 자가 되어 주실 수가 있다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요, 영으로까지 우리에게 어디든지 오셔서 함께 해 주시고 말씀해 주시고 지혜를 가르쳐 준다는 것이에요. 그것이 우리 주님이신 것입니다. 그런데 24절에 내가 불러서 너희가 듣기 싫어하였고 내가 손을 폈으나 돌아보는 자가 없었고 도리어 나의 모든 교훈을 멸시하며 나의 책망을 받지 아니하였은즉. 예, 그래서요, 그것은 하지만 우리 주님이 그렇게까지 우리에게 오시지만 그것을 받지 않고 좋아하지 않고 원하지 않으면은 어쩔 수 없다는 것이죠. 자기가 그 모든 것을 자기가 막으면은 그것은 우리 주님께서 강제로는 안 된다는 것이에요. 예, 그래서요, 26절에 너희가 재앙을 만날 때 내가 웃을 것이며 너희에게 두려움이 임할 때에 내가 비웃으리라. 너희의 두려움이 강풍같이 임하였고 너희의 재앙이 폭풍같이 이르겠고 너희에게 근심과 슬픔이 임하리니. 예, 이 말은요, 부를 수 있을 때 부르고 주님을 찾을 수 있을 때 찾아야지, 아니면요 그 후에는 늦다는 것입니다. 부를 수 있을 때, 찾을 수 있을 때 우리가 주님을 부르고 주님을 찾아야 된다.
예, 하지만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요, 28절에 그때에 너희가 나를 부르리라. 그래도 내가 대답하지 아니하겠고 부르지런히 나를 찾으리라. 그래도 나를 만나지 못하리라. 예, 그러니까 나중에 늦게라 이제 주님을 부르려고 하면요, 불러도 내가 대답하지 아니하겠고 부지런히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하리니 대저 너희가 지식을 미워하며 여호와 경외하기를 즐거워하지 아니하며 나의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나의 모든 책망을 업신 여겼음이니라. 예, 그때는 늦다는 것이에요. 예, 그래서요, 이 말은요, 빨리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주님을 바로 지금 찾아야 된다는 것이에요. 지금이 곧 우리가 주님을 영접하고 믿고 받고 그 주님과 그 지혜로서 오신 주님을 모실 때다, 그 말이죠. 지금이 곧 이때라는 것이에요. 그래서요, 우리 호세아 10장 12절에 보면요, 호세아 10장 12절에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예, 그래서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라는 것이 지금. 예, 그런데요, 우리 주님을 찾는 것을 이제 기회를 놓쳐버리면 어떻게 되느냐. 31절에 그러므로 자기 행위의 열매를 먹으며 자기 꾀에 배부르리라. 어리석은 자의 태분은 자기를 죽이며 미련한 자의 안위는 자기를 멸망시키려니와. 예, 그래서요, <clears throat> 결국은 자기 손해라는 것입니다. 자기가 결국에는 자기 생명을 해하는 것이고 결국에는요, 자기를 멸망시키는 것이 된다 하는 것이죠. 예, 그래서요, 모든 죄는요, 결국에는요, 자기가 자기를 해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받지 않고 우리가 그 주님을 따르지 않는 것은 결국에는요, 자기 손해고, 자기가 다 자기를 그 멸망으로 빠지게 하는 것뿐이 안 된다. 예, 지옥도 마찬가지입니다. 지옥은요, <clears throat> 자기가 모든 고통을 자기가 만들어서 자기가 받는 곳이 곧 지옥인 것입니다.
그래서요, 지옥의 불이 어디 있느냐? 지옥의 불이 바깥에도 있지만요, 제일 지옥의 무서운 불은 자기 속에서 자기를 태우는 불인 것이에요. 그것이 무엇이냐? 그것이 죄인 것입니다. 예, 그래서요, 결국에는요, 모든 주님이 없는 그 모든 것은 자기가 주인이기 때문에 자기가 모든 것을 책임져야 되는 것이에요. 그 누구도 그것을 대신해 줄 사람이 없는 것이에요. 그게 오직 주님만이 우리를 대신해서 참으로 지혜가 되어주시고 우리의 의가 되어주시고 우리가 천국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권세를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는 분은 오직 우리 예수님이신 것입니다. 하지만 그분을 받지 않고 자기가 좋아하지 않고 원하지 않을 때는 모든 것은 자기가 책임지고 자기가 해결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에는요, 사람이 어느 한 사람도 죄를 자기가 책임질 수가 해결할 수가 없기 때문에 결국에는 모든 것은 자기가 자기를 망치는 일이 되고, 지옥에서도 자기가 자기를 영원히 고통스럽게 하고 자기가 자기를 불태우고 자기가 자기를 찢고 갈기고 <clears throat> 패고 짓밟고 찢고 자기를 해하게 된다, 그 말이에요. <clears throat> 예, 그래서 어리석은 자의 태반은 자기를 죽이며 미련한 자의 아내는 자기를 멸망시키려니와. 예, 33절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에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바로 지혜 되신 우리 주님의 말씀을 듣는 <clears throat> 것이 평안히 살고 재앙에 두려움 없이 안전하게 된다. 그것은 바로 주님께서 우리의 평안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안전이 되어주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 그래서요, 우리가 참, 참 두려워할 것은 재앙보다 더 두려운 것은요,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내가 더 두려운 것이에요. 재앙이 아무리 와도요, 우리가 주의 말씀을 들었다면요, 그 재앙 앞에 담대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두려워하지 않고 떨지 않을 수가 있는 것이에요. 아무리 재앙이 있어도.
왜? 아무리 재앙이 와도 우리가 말씀대로 살았다면요, 말씀이, 나는 비록 힘이 없고 참으로 그 앞에 떨 수밖에 없고 무너질 수밖에 없는 나지만요, 내가 붙잡았던 말씀이 그 주님이 나를 대신해서 싸운다 그 말이에요. 재앙을 막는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 없이 안전하리라. 그러니까 말을 듣고 안 듣고가 더 중요하고 말을 안 듣는 것이 더 재앙보다 무서운 것이라 그 말이에요. 예, 그래서요 우리가요 욥기에 보면요, 욥은요 언제든지 자기가 자기 스스로는 하나님 앞에 온전한 삶을 살았기 때문에요, 어떤 그 모든 것에서도요, 그 재앙에서도 담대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욥기 27장 5절 6절 같은 데 보면요, 욥기 27장 5절 6절에 나는 결코 너희를 옳다 하지 아니하겠고, 예, 아무리 세 친구가 자기를 정죄해도 절대로 그게 굴복하지 않고 나는 결코 너희를 옳다 하지 아니하겠고 내가 죽기 전에는 나의 온전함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야. 죽어도 너희들을 말에 내가 동조를 안 한다. 정죄 안 당한다. 6절에 내가 내 공의를 굳게 잡고 놓지 아니하리니 내 마음이 나의 생애를 비웃지 아니하리라. 예, 그래서요, 나는 내 공의를 굳게 잡고 놓지 않을 것이다. 나는 나대로는 아주 주님 앞에 의롭다는 것이에요. 내 의를 가지고 담대히 나아갔던 것이요 욥인 것이에요. 그러니까 내 마음이 나의 생애를 비웃지 아니하리라. 나는 나로서는 정직하고 양심이 깨끗하고 정의롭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담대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나중에 하나님이 친히 나타나셨을 때에 욥이 가진 의는 참으로 바람에 날아가는 저 안개와 같이 없어졌지만 그 하나님 앞에 자기 의는 아무것도 아닌 것이 다 드러났어요. 그러니까 욥이 주여 내가 알지 못하는 말을 하고 깨닫지 못하는 것을 말하였나이다. 내가 내 손으로 입을 가리고 죄를 뒤집어 쓰고 회개하나이다. 그렇게 했죠. 그래도 그 전까지는요, 욥이 그렇게 담대할 수 있던 것은 욥은 자기 스스로 자기가 봤을 때에 그 어떤 죄도 짓지 않았기 때문에 그랬던 것입니다. 굳게 주님의 말씀을 가지고 내가 이 모든 시련을 다 연단받은 후에는 정금과 같이 나오리라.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되어서 나올 것이다. 그런 담대함을 욥이 가질 수 있었던 것은 욥에게 자기로서는 죄가 없고 욥에게는 자기의 의가 있었기 때문이다, 그 말이죠. 그와 같이요, 욥이요, 자기 의, 자기 자신의 그 의를 가지고도 이렇게 담대했다면요, 하물며 우리 하나님의 아들의 보혈로서 하나님의 아들이 만들어주신 그 의를 가진 우리라면 얼마나 담대하겠냐, 그 말이에요. 그래서요, 우리는 우리의 의로서는 주님 앞에 설 수가 없고 또 재앙이 왔을 때에 두려워할 수밖에 없지만요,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에게 만들어주신 그 의를 붙잡고 그 말을 듣는다면요, 그 어떤 것도 두렵지 않고 담대할 수가 있는 것이 곧 우리다 하는 것을 여기에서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